팔도 품앗이 협동조합은 농촌 현장이나 생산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근무하는 분들이 생산자 조합원이 되어 또 그 인력을 사용하는 업체나 개인이 소비자 조합원이 되어 생산성 향상과 민주적 운영을 기본으로 상호 협력을 통해 비합리적으로 지급되는 용역업체 수수료를 생산자 조합원에게 환원하는 물론 민주적인 노동현장 운영과 안정적이고 교육된 인력을 공급시켜주는 인력 시스템 협동조합입니다. 오늘 울려까지예요?
네.
어이구 울려. 예, 다녀오세요.
아, 멀어요.
예, 고맙습니다. 도망가도.
예.
예. 왜 이렇게 실현당한 느낌이지? 오늘은 왜 뭐가 안 느껴지지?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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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제 장기자랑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저희 MC 태기팀 그리고 동우팀 이제 장기자랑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특별히 준비한 건 뭐냐? 즐거움도 중요하지만 이 마음속에 참 우리 어머님들 이 시대에 우리 어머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그 마음에 좀 한을 좀 풀어드리려고 눈물도 좀 흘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다 속안의 거 다 풀어버리시면은 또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거는 우리 어머님들의 감성을 잡아라! 준비했습니다. <laughs> 노래.
아, 정말.
이 소리는 강아지가 아침밥을 안 줘서 밥 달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네, 단장의 미아리곡인데 우리가 구슬프게 불러드릴 거예요. 그럼 울면 돼요. 박수. 이 시대의 어머님들께 바칩니다. 이 험난하고 역경 세월을 어떻게 그렇게 잘 버텨오셨고 어머님들이 계시기에 저희가 있습니다. 이 노래 바칩니다. 단장의 미아리 고개. 미아리 눈물 고개 님이 떠난 이별 고개
하얀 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얼마나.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울면서 절며 절며 끌려가시니 고개요 한많은 미아리 고개. 앉아. 절 올려, 절 올려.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박수 나올 때까지 일어나지 마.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박수 나올 때까지. 환호 나올 때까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우리 어머님 아까 한 세 분 정도 네 분 정도 우시는 것 같더라고.
예.
막 너무 우셔가지고 눈물이. 우와. 게임 끝난 거야 이건.
아,
게임 끝났다고 생각해 나는. 일단 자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창피하겠어요, 형.
<laughs> 아, 이 사람 지금 마음으로 나는 감성으로 어머니한테 무슨.
땀이 땀이 장난 아닌데.
그다음에 동우팀 준비한 거 보여줘야지.
네. 이번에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네, 이제 좀 전혀 다른 색다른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동우팀 장기자랑 보겠습니다.
그나저나, 그 아드님이 참 훌륭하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라제라 풍채 좋고 인물 좋고 참말로 그런 사윗감 없을 것인데 집이 딸은 어찌게 생겼어?
예. 아, 우리 딸은 뭐 얼굴도 참 <laughs> 예쁘지요. 그리고 네, 풍채도 참, 네, 크고요. 예.
일단 아빠 닮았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찌요? 이 사윗감이 보면은 딸이 어떻게 생겼겠어?
괜찮아.
괜찮은데요?
아, 괜찮죠?
사돈 한번 대보게라. 어?
봅시다. 그러면 뭐 저 우리 일단은 오늘 여기서 당장 바로 상견례를 합시다.
예, 예. 상견례가 뭐 필요 있어? 스피드 시절에 그냥 시켜보면 된 것이여.
좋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 우리 오라 하랍니다. 그러면.
그럴까?
예?
아, 그러면 예.
그럼 각자 그러면 데리고 옵시다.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우리 딸님, 아, 뭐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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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그 부부로 해야지. 아니.
한번.
아따 여러분 뭐 며느리감이 참말로 빼기는.
자,
예?
그나저나, 자, 자, 우리 지금 우리 딸내미네.
형님 안 되고.
예.
아까 우리 아들내미인데.
오메, 아유.
잘생겨봤지?
그나저나 우리 딸이 어렸을 때 많이 고생해서 얼굴이 좀 많이 주름이 많이 졌어요.
예.
예. 하지만 참 착실하고 일도 잘하고 몸매 봐봐요. 너무 좋잖아요.
아따 샤방샤방 해볼고만.
예. 예.
참말로.
자, 예.
근데 아들 저기가 각시 될 사람이 있지.
아주 마음에 쏙 든다니까.
천생연분이고만.
아니, 연분인 것 같아.
우리 딸한테도 물어봐야지. 아니, 우리 딸한테 물어봐야지.
이 뭐나 많아요.
이게 혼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딸 어때? 우리 남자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어머.
너무
그래도 일을 잘해, 일을. 어? 낮에도 일 잘하지, 밤에도 일 잘하지.
낮에도 잘하지 밤에도 잘하지.
밤낮으로 일을 잘한다는 게, 어? 되게
일 잘한다고 한번 생각해볼까?
그러면 이 차에 한번 우리 한번 결혼시킵시다.
그럽시다.
어?
그냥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예? 자, 그러면 바로 준비해서 빨리 결혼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기서 그냥 갑시다.
자, 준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maybe my tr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pay. She may be the song the summer sings, maybe the chill the autumn brings, maybe a
자, 우리 신랑 신부는 마주 봐주시고, 예. 자, 신랑 오이석 군은 신부 강명자양을 맞이하여 함께 한평생 할 자신이 있는가?
딸라컨데 웃으면
예.
다음 우리 신부 강명자양은 신랑 오이석 군을 맞이하여 자식을 한 20명 낳아서 잘 살 수 있겠는가?
예.
자, 그럼 우리 신랑 신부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안 하면서 맞절. 자, 사랑의 도장을 찍겠습니다.
이런 교육은 못 받았는데요.
아, 교육을 못 받았어요? 아, 신랑이 교육을 못 받았으면 지금 받으면 됩니다. 신랑 신부 입술에 도장을 찍도록 하시오.
아, 신부가 적어서 못해요. <laughs>
적으면 신랑이 좀 낮추시오.
아니, 주례 선생님께서 시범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내가 시범을 신부한테 보여.
뭔 소리를 지금.
아니, 그래야 제가 하죠.
오서방!
예?
<laughs> 준혜 선생님.
잠깐 무릎을 조금 낮추시고, 낮추시오, 무릎을. 그렇지. 낮추시고, 자, 왼손 쥐시고, 자, 사랑의 도장을 찍겠어. 박수를 크게 해주시오. 박수. 고개를 들고, 그렇지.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자, 그리고 행복의 눈으로 행진!
Maybe my tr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pay. She may be the song the summer sings, maybe the chill the autumn brings, maybe 100.
둘, 셋, 넷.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 가며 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잘한다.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박수! 아유, 우리 어머니께도 아유 어쩜 이렇게 노래 잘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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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니, 손에 힘 안 빼?
감사합니다. 잘 보셨습니까? 네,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인택이 팀, 여기 노란색의 라바 팀이 이겼냐, 예?
미아리 아시죠?
아니면 제가 동우팀이 이겼는지 손 번쩍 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이제 떨어지면 갈 데도 없고, 알죠? 자, 우리 여기 임태기 팀이 잘했다. 자, 손 들어주세요. 아까 들었던 대로 들으시면 돼. 네.
자, 스탑. 더 들면 안 돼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명, 11명, 11명. 자, 동우팀 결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으세요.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동우팀이 4승!
자, 품앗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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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박수 주세요. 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품앗이!
품앗이! 자, 본격적인 이제 봉사를 따라와 보겠습니다. 자, 농촌에서 할 일이 없다 없다 하지만 그래도 늘 우리가 찾다 보면 있어요.
없던데? 없어.
있어.
다 집에 계시잖아.
아, 그런가? <laughs> 그래도 제가 오늘 끝까지 또 찾아봤잖아요. 있어. 과연 조금 이따 무슨 일을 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고 내동마을의 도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예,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야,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예. <laughs> 아이고, 여기도 인사를 하시죠, 여기도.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저 오늘 여기서 지팡이를 하나 짚고 오셔야 되는데 깜빡 입고 오셨어요.
아이고, 지팡이를 깜빡 있어요. 다 수고하셨습니다.
노인 회장님도 아니시고 청년 회장님이세요.
예.
최연소.
예,
최연소.
예.
올해까지는 50대입니다.
오.
아.
올해까지는 50대.
예.
이제 내년에는 60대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올해까지만 청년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시구나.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내동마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저희 마을은 옛 전통으로 내려오는 그 당산제를 모시고 있는 아주 훌륭한 마을입니다. 근데 조금 지금은 농촌은 그 나이 드신 분이 많고 또 젊으신 분들이 적고 그래서 일하는 데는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도움을 주신다니까 정말 고맙고요. 대환영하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럼 내동마을에 좀 나는 그 농산물들 뭐가 있을까요, 회장님?
저희는 이따 가서 보면은 그 조금 귀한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귀한 거.
예, 보이지 않는 거. 또 그것도 또 친환경, 유기농,
친환경, 유기농.
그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회장님 말씀 잘 들었고 저희가 귀한 거 한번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옛날 그 농업기술센터 우리 소장님이셨죠. 우리 농기계 그때 당시에 어? 우리가 거기서 배웠잖아, 동호야.
트랙터 타고 배웠죠, 그때.
거기서 다 배웠지.
아, 재밌었어요.
근데 한 번도 써먹은 적이 없어. <laughs> 이제 우리 봄 되면 써먹자고.
그렇죠?
바로 그분입니다.
네.
그때 당시에 우리 소장님 김정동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오늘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평소에 우리 품앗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좋죠. 품앗이는 우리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그렇게 전래되어 오는 그 농촌의 그 상부상조하는 그런 미풍 양속이죠. 더군다나 우리 그 또 CMB에서 마을에 이렇게 그 격려도 해주시고 봉사활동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아주 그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 그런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네.
앞으로 우리 저 CMB 많이 좀 품앗이 예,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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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까?
예.
<laughs> 네.
이번에 여기서 좀 즐겁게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뭐 어떻게 갈까요?
그러면 우리가 매번 이렇게 출발을 외치잖아요.
그래, 출발하지 말고 뭐 할까?
좀 다르게 한번 해보자고요. 어때요?
그러면 신나게 스카이 콩콩은 없지만 스카이 콩을 타듯이 요렇게 하고 한 명씩 출발하고 출발하자고.
괜찮죠? 네. 네.
오케이? 내가 먼저 갈게.
뭐 1980년도 당시 영화야?
<laughs> 갑시다. 자, 신나게 콩콩 뛰면서 준비 시작!
꽁꽁꽁꽁꽁꽁꽁꽁꽁꽁꽁.
아, 회장님 여기가 이제 하우스에 들어왔는데 무슨 하우스인지 이거 지푸라기가 이렇게 많네요.
네, 여기는 그 보물이 들어있는데요, 보물.
보물이요?
예, 아주 귀한 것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신기하고 귀하다는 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하면은 자동으로 보이게 돼 있어요.
아, 이거 자기가 작업을 하면,
자동으로. 그렇죠, 그렇죠. 자동으로 하면은. 그래서 이제 조금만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오면 옵니다. 이렇게.
네네.
이렇게 오면은,
아, 선이 있으니까.
자동화네.
이렇게 오면은 이것만 가지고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무슨 기차 레일 같아. 아,
이것만 가지고.
여기다 중간에 놓고 제가 들고 가야 되니까.
들만 할 텐데.
그러니까요. 이거를 100m를 가야 돼.
그 정도는 들어줘야 그래서 조금 뭐 한다고 그러지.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막 까끌까끌해, 꺼끌꺼끌. 이쪽이 다 끝났습니다.
나.
따라한 것만 해.
아이고, 금방 걷었네.
아, 이제 우리 보물 찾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폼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 회장님 어디 가셨지?
네.
오래 오래 절로 갑니다, 절로.
이제 아까 내가 뭐 이거 보물을 한번 찾자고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보물을 한번 찾아볼게요. 보물을 한번 찾아보는데.
네.
신받다!
그러면 좀
그러게 씨를 나는 보았네.
빨리 드셔요.
괜찮은데?
나는 안 먹어요.
안 쓴데?
근데 너무 아까워서 못 먹겠어.
그죠? 저도 아까워서 못 먹어요.
형, 이게 품이라고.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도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농촌 일손은 조금 좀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뭘 도와드릴까 계속해서 했었는데, 좀 일손이 많이 없었던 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또 위문공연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문공연으로 늘 우리가
뭐 준비한 거 없었잖아. 한 것도 없었고.
왜 없어?
뭐 한 게 뭐 있는데 여기.
간장의 미아리 고기 감성을 울리는 그거 다 이렇게 하셨지만 결혼식에 밀렸네? <laughs> 결혼식이 무서운 결혼식이었어. 아, 대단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소감 한 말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회장님 일단 네, 회장님 좀 모시고, 오늘 좀 일손을 좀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네.
하여튼 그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하셨는데 좀 부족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농촌은 안 부족합니다. 조금 부족한 것은 다음에 와서 조금 채워주십시오.
네, 아, 언제라도 불러주시면 저희는 오겠습니다.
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마을에 3월 4일 날은 그 정월 대보름 행사를 합니다.
네.
정월 대보름 행사를 3월 4일 오후 4시부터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겨주시고 또 전통 놀이를 한번 배우기도 하시고 좀 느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전통놀이하고 또 뭐 있습니까? 달집 태우기?
여기는 달집 태우기도 있고 또 음식도 많이 장만합니다.
응, 네. 아, 막걸리 준비되고, 네.
막걸리도 있고 또 돼지도 잡습니다.
돼지고기도 있고, 오십시오. 3월 4일.
매년 정을 보름.
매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리하면 지금 어차피 이제 다녀오신 분들 지금 저희 TV 보시고 어머, 우리 거기 갔다 왔는데 맞아 맞아, 너무 재밌었어.
아니. 응. 오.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아 근데 왜 이제 방송을 하시지?
<laughs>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예.
내년에 오시라는 말씀입니다. 내년에.
내년에 꼭 3월 4일이 아니더라도.
아시겠죠? 네.
자, 아무튼 뭐, 내동마을에서 저희 함께 했고요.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저희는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바람이 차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농촌 일손돕기!
프로젝트 그만.
품앗이! 같이 하셔야 돼. 뭐 한다 했나?
아, 그거 까먹고 있었다. 이게 방송 분량이 좀 짧으니까 맞춰야 하기 때문에 우리 간단하게 게임을 해서
아, 물량 맞춰야 돼, 또? 아, 뭐게, 머릿속에 있는 거 있어?
아니면 저기 뭐 저기를 뭐 빨리 올라갔다 온다든가 진 사람이.
미쳤어. 날씨가 춥게 지금 신종 풀러 가지고.
이름 냈다, 이름 냈다.
엽기적으로 해. 이 뒤에 강이 있어.
강인데.
그중에 지는 사람이 들어 입수하기.
있어?
가위바위보에서!
야, 33판, 33판. 한 번은 너무 그렇다.
그래.
33판이?
세 판, 무조건.
좋습니다. 자, 세 번! 자, 가위바위보! 보! 와! 3세판이야, 3세판. 3세판.
자, 이제 두 번이.
자,
자, 하나.
두 번. 자.
자, 가위.
가위바위보! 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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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조건 여기서 가자!
네.
자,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자, 둘이자, 둘이 마지막.
아, 뭐야!
둘이 마지막.
자.
<laughs> 야, 이게, 야, 너 이거 내.
자, 누나.
솔직히 너 여자인 내가 그러면 수건 너 이거 내라.
그래, 그래, 누나, 누나.
너 이거 내.
그래, 누나가 그럼 이걸 내. 그럼 되지.
이거 내가 치시 그러니까.
아. <laughs> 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누나!
안 돼, 안 돼, 이거 카메라 꺼. 안 돼, 안 돼. 에이, 이거 아니야, 이건 안 되고.
하면 안 돼.
자, 어?
지켜야지. 사내 대장부가. 나는 분명히 들어가려고 했어.
아니. 아니.
가자, 가자, 이제. 자.
아니, 나 신종플루 있잖아.
자, 갑시다.
아, 독감, 독감.
일단 잡아볼게요, 잠깐만. 일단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방송 분량이 많이.
조용히 약속했잖아, 이미. 사내 대장부로서.
그렇지, 약속이지.
그렇지. 오,
담요 다 준비했어.
어우, 지금 추워, 지금 다.
담요까지 준비했어.
수건도 가져와, 수건도. 수건도 있어, 거기.
아.
어떤 각오?
제가 오늘 여기서 사망하더라도 여러분들 탓이 아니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품앗이를 위해서라면 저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추운가, 저.
아니, 이 사람을 이걸
야, 근데 바지 안 벗어도 돼?
어? 벗어야 돼?
운전 어떻게 하려고?
아니, 언니들 다 있는데 바지를 어떻게 벗어?
아, 벗어, 벗어.
아.
가방을 딱 해놓고.
카메라 딱 하고, 야.
아니, 저기 뭐 없나? 이거 사라지.
안 돼.
둘! 사진기, 사진기, 사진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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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스!
이 프로그램 우리 고생 많이 하고 있는데 정말 앞으로 더 많은 분들 와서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농촌 일선 정말 현실 힘듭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품앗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Hey 거기 말괄량이 애기 이름이 뭐니? 인사는 개나 주고 오빠부터 소개할게. 쫙 붙는 스키니진 살짝 뜬 비비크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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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